안녕하세요. 좋은 집만을 소개시켜드리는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입니다. 오늘은 의왕시 백운밸리 옆에 있는 바움하우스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. 두 번째 이야기. 요번 타입은 뭐냐? 실평수 서른다섯 평이고요. 사 층, 사 층에는 거실이 있고요. 그리고 중간방, 작은 방, 주방 이렇게 있고, 밑으로 내려가면 삼 층에 내려가면 대형 평수의 안방이 있는 타입을 소개시켜 드릴 겁니다. 이제부터 내부 영상 보여드릴 건데요. 내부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백일 동 사백일 호 설명드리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들어가면 왼쪽에 화이트톤으로 이쁜 신발장이 있고요. 그리고 그 앞에는 일괄 소등등이 잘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. 삼중도어 중문을 열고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. 안쪽으로 들어가면 화사하게 이쁜 인테리어를 보실 수 있고요. 이렇게 밝은 거실, 그리고 이렇게 싹 한 바퀴 돌아서 주방 이렇게 있는데 차근차근 돌면서 설명드릴게요. 우선 중간방입니다. 창가 쪽이 삼 미터 나오고요. 벽 쪽이 삼 미터 십 나오는 넓은 크기의 중간방입니다. 이렇게 나와서 거실로 가보겠습니다. 거실 같은 경우는 남향으로 되어 있고요. 창가 쪽이 삼 미터 십오 나오고 소파 자리가 삼 미터 삼십구, 아트홀 자리가 이 미터 오십 나오는 넓은 크기의 거실이고요. 밝은 거실입니다. 그리고 서비스로 엘지 에어컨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앞에는 막힌 게 하나도 없이 잘 되어 있습니다. 저기 산책로까지 보이고요. 그리고 개별 텃밭도 네 평이나 드리고 있습니다. 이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주방의 모습이고요. 딴 거 특별할 건 많은 건 없습니다. 우선 여기 냉장고 폭은 일 미터 팔십 나오기 때문에 두 대의 냉장고 들어갈 거라고 어, 판단하고 있고요. 그리고 하이라이트 환기구가 위에 있겠죠. 환기구가 있고요. 싱크볼도 상당히 깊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환기창도 잘 돼 있고, 이제 작은 방으로 가보겠습니다. 가기 전에 요 자리가 붙박이장을 짜서 어 뭐 청소 도구함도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우선 작은 방이고요. 지금 창가 쪽이 이 미터 칠십, 벽 쪽이 이 미터 오십오 나오는 작은 방입니다. 작은 방 옆에는 다용도실이 이렇게 있습니다. 보일러실 겸 다용도실이 이렇게 있고요.
이렇게 나와서 욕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욕실이 상당히 넓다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에서 보시면 선반도 잘 돼 있고요. 욕실이 상당히 넓습니다. 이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욕조까지도 넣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상당히 넓은 메인 욕실이고요. 이제 지, 어, 삼 층으로 내려갈 건데 그 앞에 요 공간도, 어, 세 평 정도 되기 때문에 상당히 괜찮고, 이쪽에다 선반이라든지 짜 넣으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이제 삼 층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. 삼 층 내려가는 계단 폭은 구십 센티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상당히 넉넉하게 내려갈 수 있습니다. 우선 내려가면 안방이 이쪽에 있어요. 안방, 누가 보면 거실로 착각을 하는데 안방입니다. 안방은 지금 왼쪽, 왼쪽 길이가 지금 오 미터 이십오 나오고요. 정면에 보이는 어두운 벽지 쪽이 사 미터 나오는 넓은 크기의 안방입니다. 그리고 에어컨 이렇게 설치 잘 돼 있고요. 안방 앞에 막힌 것도 하나도 없습니다. 그리고 안방 욕실, 안방 욕실도 상당히 넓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. 공간 활용 잘 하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, 어, 내손동에 위치하고 있는 바움하우스 제가 설명드렸는데요. 지금까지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이었습니다.